살려주세요!
아! 안 돼!
<laughs>
안녕공주! 안녕공주! 안녕공주 목소리가 들렸는데? 안녕공주!
<laughs> 역시 천하제일의 미모를 가진 안녕공주는 나의 차지다. <laughs>
안녕공주가 위험해! 어서 빨리 공룡 메카드를 팝업시켜서 많은 땅을 차지해 안녕공주를 구해야 되겠어! 기다려, 안녕공주! 예! 좋아! 게임을 하기 앞서 미션을 골라보도록 하지.
그래, 좋아.
나는 가장 어려운 까나리 대 아메리카노!
아!
단, 까나리를 참고 다 마시면 성공으로 인정해주지.
안 돼!
펀치가 걸릴 것 같은 6번에
어? 아!
5번에 가겠습니다.
콧물 그리기로. 아, 굴욕적이죠.
캡처카에 타이니소어를 넣어본 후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펀치 먼저 시작해.
자, 그럼 나는 5번 콧물 그리기를 목표로 간다! 타이니소어!
따라라라라라라라 까불까불 하더니 다음은 내 차례야. 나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먹어보도록 하지. 타이니소어 고!
아!
이럴 수가! 좋아. 그래도 간단한 미션이니 성공하겠어. 안녕공주를 구해야 돼!
<laughs> 잠깐 기다려봐. 여기서 <laughs>
하지마.
잘한다! 아이, 잘한다!
하지마.
간다! 타이니소어! 고! 아, 나 미치.
띠리리리리리리리. 바본가 봐. 고!
오!
예! 1번 아주 손쉽게 내가 먹었군.
대단하군.
자, 펀치. 똑바로 좀 해봐. 쉽게 이기겠는데?
타이니소어 고! 팔 벌려 높이뛰기 실패!
무슨 소리야? 아직 미션도 성공하지 않았는데.
아, 그치.
성공함 인정하지?
성공! 자, 그럼 2번 땅은 나의 차지야! <laughs> 야,
타이소 고!
내 땅이 걸렸어!
이럴 수가.
<laughs> 아주 디노 왕자 꼬리 우습구나.
둘!
<laughs> 쉬운 게 없어, 쉬운 게.
빨리 해!
알았어.
빨리 해!
자, 까나리보단 까나마시가 낫겠어요. 3번으로 타이니소어 고.
<laughs> 바보. 또 못했구나?
아이키운!
타이소 고!
따라라라. 이제 진지하게 다시 한번 3번을 향했어. 타이니소어 고.
3번!
자, 선택의 시간. 과연 펀치는 깔라만시와 오렌지 주스 중 어떤 것을 선택할까요? 자, 펀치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.
이거! 네.
오른쪽을 고른 펀치, 과연?
드링킹.
지금 원샷이 아닌데? 아, 더러워. 이건 아니야. 이건 불합격이야, 불합격. 지금 버린 게 더 많아요. 친구들 봤지?
네.
다 먹었으니까 디노가 선심 써서 성공 인정해드리죠.
네! 네! 3번은 저의 땅이 되었습니다. 안녕, 공주. 넌 내 거다. <laughs>
마지막 땅은 내가 먹었군. 이로써 5대3 디노의 승리입니다. 안녕공주, 조금만 기다려. 디노가 구하러 갈게.
자, 친구들 다음번에 다시 만나요.
안녕.
디노 왕자님, 구해주셔서 감사해요.
<laughs> 안녕공주, 버텨줘서 너무 고맙소.
<laughs> 뭐야?
<laughs>
우리 밥 먹으러 가요.
좋소, 갑시다. <laughs>